차 뽑은 지 두 달 조금 지났는데 사고가 났습니다. 추돌 사고. 너무 속상하고요. 어, 갑자기 이제 급정거하는 차를 받아버린 상황이 됐고요. 당시에 충분한 거리가 있었는데 아마 블랙 아이스 때문에 제대로 작-, 브레이크 작동이 안되고 엄청 밀렸어요. 그래가지고 전방 추돌을 하게 되었습니다. 뒤에서 박은 거라 제 과실 백 퍼센트로 된, 됐고요. 뭐 변명의 여지 없이 거리를 조금 더 띄어서 운전을 했어야 되는데 좀 안일하게 달렸던 것 같습니다. 그래도 멈출 수 있는 충분한 거리였는데 브레이크가 밀렸습니다. 아마 길이 미끄러워 가지고 눈에 보이지 않는 블랙 아이스라고 하죠. 그것 때문에 미끄러진 것 같은데 너무 안타깝습니다. 밑에 센서 다 깨졌고요. 번호판도 찌그러졌고 태풍 로고 반은 사라져 있고요. 범퍼가 들리면서 튀어나왔고 본넷도 찌그러졌습니다. 본넷도 이렇게 찌그러져 있고 뒤로 밀리면서 이 얘 자체가 뒤로 밀려서 여기가 박스 붙었어요. 그래서 지금 이런 상황이고, 운전석 본넷도 밀려가지고 현재 여기 살짝 들렸죠. 문짝은 괜찮습니다. 그 와중에 램프는 깨지지 않고 또 멀쩡합니다. 다행히. 램프가 비쌀 텐데.
램프는 멀쩡하다는 거. 그래도 운전은 멀쩡히 할 수 있었습니다. 고속도로에서 사고 처리 다 하고 목적지까지 무사히 갔었고 다시 집으로 되돌아올 때까지 네, 별 이상 없이 올 수는 있었어요. 다만 이제 앞에 센서가 계속 울린다거나 엔진에 개입할 때 진동이 조금 들어온다는 점, 그 부분 제외하고는 운전할 때 아무 이상은 없어서 좀 아쉬운 거는 제가 그렇게 바싹 붙어서 운전한 건 아닌데 충분히 멈출 수 있는 거리였는데 긴급 제동 보조도 다 켜있던 상태였고 뭐 풀옵션 모델이라 안전사항 관련된 옵션은 다 추가한 모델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조금 맹신하고 있지 않았나라는 후회가 됩니다. 운전을 오래 했고 꽤 잘한다고 자부하고 있었지만 이번 일을 계기로 해서 다시 초심으로, 네, 운전 앞에는 정말 고수, 초보 뭐 가릴 거 없이 안전 운전을 해야 된다는 점을 다시금 깨닫게 됐고요. 아쉬운 게 이제 긴급 제동 보조 같은 시스템이 당연한 말이지만 길이 미끄러우니까 아무 쓸모가 없더라고요. 그리고 얘가 뭐 정말 그 코앞에 다다라서야 인식을 하면서 멈추지, 뭐 달리는 상황에서는 그렇게 긴급 제동 보조가 정말 어 제대로 작동하고 이게 실효성이 있느냐는 아직 의문입니다. 어쨌든 일어난 일은 일어난 일이고 수리를 맡기기 위해서 수원 르노코리아 정비센터로 접수하러 왔습니다. 설 연휴부터 아주 액땜을 제대로 하죠. 내년에 운이 얼마나 좋으려고.
네, 새는 건 없는데 이제 주행도 한 1시간 가까이 했거든요. 그 사고 이후로. 네네네. 어, 뭐 특별히 이상은 없고 이제 센서가 울린다거나 이거밖에 없었고요. 네. 다만 이제 엔진이 좀 개입될 때 진동이 운전석까지 가는 거 좀 있었고.
네. 네, 깨졌구나.
음, 봤네요.
네. 네.
다 밀려가 있는 거는 사실이거든요. 빵 때리면.
네.
생기실 수 있고 앞쪽이다 보니까.
그러면 또 막 공인비나 이런 게 또 엄청 올라가겠네요.
아니 근데 뭐 그거는 그 락아웃은 하는 것 자체가 뭐 수리 비용이 비싸거나 그냥 그 전기를 차단하는 거기 때문에 네, 뭐 수리 비용이 비싸거나 그렇지는 않아요.
네. 네.
다만 이제 어, 전기차이기 때문에 뭐 뜯어봐서 그러니까 실제로 들어가져 있는 품번이랑 저희 품번이랑 매칭이 안 돼 있는 경우도 더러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예, 예, 그래서
근데 이제 뭐, 어. 네. 아직 그게 이렇게 작업이 안 돼 있나 봐요. 어, 나머지가 완성되고 헤드램프 불은 또 다 들어오던데, 어, 만약에 네.
그러니까 저 상태로 그거는 뭐 고객님이 운행하신다라고 하면 이제 뭐 제가 봐서는 운행 안 하시는 게 좋기는 하는데 왜냐면 그 지금 다 이렇게 누워져 있는 상태이기도 하고 그래서 고객님 인지를 못 하시면 거의 가, 종합보험이기는 하지만 내가 옵션상 뭐 예를 들어 블랙박스 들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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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혹시라도 네. 음.
아니면 또는 그 뭐 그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한번 확인해보고 말씀을 드릴게요.
네네 어 네네네 고객님 보험사는.
설 연휴지만 다행히 당직 특근하시는 분이 있어서 차를 맡기고 걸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수리 기간이 무려 한 달 정도 걸릴 수 있대요. 부품이 없어서. 아, 이래서 르노, 삼성 르노코리아 차는 사는 게 아니라고 많은 분들이 그런, 그랬던 것 같기도 하고, 현기차였으면은 부품 없어서 오래 걸린다라고 얘기는 안 할 것 같은데 그 점이 확실히 아쉽네요. 해외에서 가지고 오는 것도 아니고 부산에서 만든다고 하는데도 부품이 없어가지고 기존의 사고 차량도 오래 걸렸다고 그러고 제 차 역시 오래 걸린다고 합니다. 다행히 자차 보험을 들었기 때문에 면책금만 내면은 수리는 받을 수 있고요. 어, 대신 이제 무서운 거는 할증이죠. 면책금 최대 오십만 원으로 설정돼 있어서 아마 오십만 원 맥시멈 채우지 않을까. 수리 금액의 이십 퍼센트를 면책금으로 내게 된대요. 그러니까 뭐 오백만 원이 나오면 백만 원이니까 최대 면책금인 오십만 원을 제가 내게 되는 거고요. 앞서 직원분이 설명해 주시기를 눈으로 일단 외관으로 봤을 때는 한 사백만 원, 최소 사백만 원 이상이 나온다고 보기 때문에 면책금은 오십만 원을 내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당장 차를 써야 될 일이 많은데 그게 안 돼 있더라고요. 렌트카 특약이 안 돼 있어가지고 렌트카를 결국 빌릴 수 없게 됐습니다. 제 돈으로 다 빌려야 되는 상황이어서 어쩔 수 없이 렌트카 없이 지금 그래가지고 걸어가고 있고, 당분간은 대중교통을 이용해야 될 것 같아요.
여유 있으신 분들은 꼭 렌트카 특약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물론 보통 공업사에서 수리를 맡기면 경우에 따라서 렌트카 이제 차량을 빌려주잖아요. 근데 저는 공업사에 맡기지 않고 이렇게 르노코리아 사업소에 맡기다 보니까 그런 혜택을 누리지 못한다는 거. 앞으로 한 달 동안 뚜벅이 라이프를 본의 아니게 즐겨야 될 것 같습니다. 돈도 돈이고 참 아깝네요. 다치지 않아서 다행이긴 한데 많이 아쉽습니다. 좀 기다렸다가 코나 하이브리드를 살 걸 그랬나 봐요. 여러모로 심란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마침 뒤에 보이는 하이브리드.